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32인치 대화면과 FHD 해상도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165Hz의 고주사율과 1밀리초 응답 속도로 FPS 및 배틀로얄 게임에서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AMD FreeSync 상표 지원으로 화면 찢어짐 없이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사용자는 이 가격에 이 크기와 성능이라면 더 바랄 게 없습니다. 라며 가성비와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게이밍 기능으로 모든 게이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32인치 144Hz 모니터 중에서 빅트랙 FHD 컨커러 180Hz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이 모니터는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커브드 디자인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180Hz의 높은 화면 재생 빈도는 빠른 움직임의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해줍니다. 게이밍 전용으로 설계되어 게이머들에게 최적화된 성능을 발휘합니다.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줄 이 모니터를 놓치지 마세요. 32인치 144Hz 모니터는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특히 PC방 게이밍 전용으로 설계된 이 모니터는 평면 디자인으로 시각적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144Hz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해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빠른 액션 게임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넓은 화면 크기는 몰입감을 높여주며 다양한 연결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게임의 재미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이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80cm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곡률 1000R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게임을 할 때 화면 전체가 한눈에 들어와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VA 패널 덕분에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화질이 우수하고 곡면 덕분에 눈이 편하다는 후기가 많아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